자, 여러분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죠? 물론 지금 당장 숏패딩 입을 날씨는 아니지만 금방 더 추워지기 때문에 우린 미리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캐주얼 street 패션에 어울리는 숏패딩 열 가지 바로 갈게요. 첫 번째는 노매뉴얼 브랜드의 SKADI Duck Down 숏패딩입니다. 총 다섯 가지 버전 중에서 저는 이번에 glossy gray 컬러를 착용했어요. 자, 이 제품이 이미 아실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노매뉴얼이 이번 이십삼 에프더블유를 대표하는 숏패딩입니다. 제가 쇼츠로도 이미 한번 소개해드렸을 정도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숏패딩이라 첫 번째 순서를 이렇게 갖고 왔는데요. 이 제품은 제품명에 나와있듯이 glossy한 소재감이 특징입니다. 덕분에 좀 unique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일품이고요. 겉감과 안감 모두 나일론 백 퍼센트로 되어 있으며 가장 중요한 충전재는 알디에스 오리털 솜털 팔 대 이 비율입니다. 보신 것처럼 좀 빵빵하면서도 실루엣도 둥글게 나와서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체온 보온까지 되는 좀 그런 멋진 숏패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 재미있는 점은 손가락에 이런 식으로 warmer 디테일이 추가되어서 실용적이면서도 보다 멋스러움을 챙길 수가 있고 요즘 또 필수라고 할 수 있는 two-way 지퍼가 가미되었으며 방수 처리가 되면서도 이 핏 또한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저처럼 평소에 노매뉴얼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최소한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하는 숏패딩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스타일링 하실 때는 저처럼 tone on tone으로 매치해주셔도 좋고 아니면 밑단에 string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해서 layered 스타일링 해주셔도 좋습니다. 확실한 건 이 패딩 하나라면은 이번 겨울 충분히 뽕 뽑고 다닐 수 있죠. 그냥 쭉 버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록히드마틴 브랜드의 Wave Goose Down Puffer입니다. 총 두 가지 컬러 중에서 저는 블랙 색상을 착용했어요. 제가 요즘 가장 떠오르는 브랜드 중 하나가 이 록히드마틴 브랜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와, 이번 이십삼 에프더블유에 진짜 미친 숏패딩이 출시됐더라고요. 충전재가 무려 구스다운으로 팔 대 이 비율을 자랑하고 있어서 엄청나게 따뜻하다고 할 수 있으며 겉감은 제가 좋아하는 나일론 백 퍼센트 소재, 좀 오버하면서도 볼륨감이 되게 살아있는 그런 트렌디한 디자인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네, 미리 말씀드리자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열 가지 숏패딩 중에서 가장 따뜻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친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까이서 보시면 웨이브 스티치 라인도 되게 unique하면서 평소에 록히드마틴 브랜드가 선호하는 그런 street 감성에 제대로 살아있어서 더욱 마음에 들었습니다. 메탈 아일렛도 더해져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체적으로 street 맛으로 최고였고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서 손이 평소에 많이 갈 것 같더라고요. 전체적인 품이나 기장도 제가 딱 원하는 그런 디테일이라 제 채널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이런 디자인 굉장히 선호하는 걸 충분히 잘 아실 겁니다. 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이 neck 부분도 목까지 올라서 더욱 뛰어난 보온성이 특징이고 밑단에는 string이 또 가미되어 평소에 layered 스타일링 좋아하시는 분들은 즐겨주시면 되고요. 적당한 크기에다가 각도 잘 살아있는 후디까지 달려있어서 이 제품은 그냥 깔 곳이 없는 그런 구스다운이다. 또 계속 말씀드리는데 착용했는데 아 진짜 너무 더워요 지금. 그래서 이 제품 제가 개인적으로 평소에 street 좋아하면서도 나는 추위를 좀 많이 타니까 좀 따뜻한 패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컬러베이스도 굉장히 센스 있어서 치트키 맛으로 최고라고 할 수 있네요. 세 번째는 MMIC 브랜드의 인서트 bomber입니다. 네, 이 브랜드는 제가 이번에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소개해드린 브랜드 같은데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제가 갖고 왔지만 와 완전 걱정 반은 사라졌습니다. 이 작업복으로부터 시작된 bomber 점퍼 디자인으로 나왔으며 보시는 것만으로도 잘 아시겠지만 한겨울에는 사실 무리거든요. 대신 이 제품은 한겨울 전까지는 충분히 뽕 뽑을 수 있고 일반 패딩 못지않은 엄청난 보온성을 자랑하고 있어서 아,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려도 괜찮겠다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이 제품을 보시면은 소재와 실루엣에 전체적으로 중점을 둔 bomber 자켓이라고 할 수 있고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street 무드 디테일을 갖추고 있는데요. 면 백 퍼센트 원사를 사용하여 옥스퍼드 조직으로 제작되었으며 여기도 재미있는 게 garment 상태에서 washing 가공을 통해 보다 빈티지하면서도 되게 street한 그런 분위기가 잘 느껴집니다. 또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따뜻하다고 했잖아요. 쓰리엠 Thinsulate 손 안감이 적용되어서 좀 가벼우면서도 따뜻한 착용감이 특징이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핏감이 무엇보다 굉장히 멋지게 잘 나왔어요. 어, 이 정도 핏감으로 이런 bomber 자켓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여기 한 가지 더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보통 bomber라면 불편한 경우가 많았지만 이 제품은 부드러우면서도 아주 편하다는 점, 컬러도 되게 은은한 블랙이라서 더욱 마음에 들었으며 덕분에 평소에 스타일링 하실 때 좀 더 시크하면서도 all black 스타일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이케이케이 two-way 지퍼가 또 가미되어서 부드러운 슬라이딩은 기본이면서 전면에 위치한 한쪽 포켓도 와이케이케이 지퍼까지 또 추가되어 아, 퀄리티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썼구나라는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bomber 자켓을 좀 많이 소개드렸는데 보온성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그래서 나는 좀 평소에 패딩만 입고 다니는 거 좀 지겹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MMIC 브랜드의 인서트 bomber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는 백칠십삼, 육십삼 기준으로 지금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는 위캔더스 브랜드의 웨이브 다운 자켓입니다. 총 세 가지 컬러 중에서 저는 데님 색상을 착용했어요. 자, 오늘 보여드릴 라인업 중에서 가장 좀 유니크하다고 할 수 있는 숏패딩인데요. 재미있는 점이 보신 것처럼 bio stone washing으로 되어 있어요. 좀 유니크한 데님 무드의 숏패딩이라서 자체만으로 치트키 역할을 해주는 그런 미친 숏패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좀 웨이브 형태의 디자인으로 나와서 좀 더 심심하지가 않고 또 이 디자인이 bio stone washing과 무드가 굉장히 좀 찰떡이라서 좀 캐주얼 스트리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숏패딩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이 제품은 덕 다운이 아닌 웰론 충전재로 되어 있고 two-way 니켈 지퍼를 사용했지만 와이케이케이는 또 아니라는 점, 또 팔이 살짝 조여서 바람의 유입 막기에는 좋지만 착용감 면에서는 살짝 신경이 쓰이긴 합니다. 대신 안주머니도 있으면서 밑단에 로고 스토퍼, 스트링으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 웰론 충전재지만 은근히 굉장히 따뜻하기 때문에 저처럼 이런 식으로 후드와 같이 코디해 주신다면 뭐 한겨울도 이 정도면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둥근 실루엣과 데님 분위기의 제품으로 개성 챙기기도 좋으며 남다른 멋을 연출할 수 있으니 흔한 블랙이나 그레이 컬러의 숏패딩 좀 지겹다 하시는 분들 이런 제품으로 한번 시도해보셔도 좋은 선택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무드의 숏패딩을 도전하기 전에는 블랙이나 그레이 컬러 숏패딩을 우선적으로 갖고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하겠죠, 여러분. 다섯 번째는 WMC 브랜드의 컬러 이펙트 푸퍼입니다. 총 세 가지 컬러 중에서 저는 다크 그린 색상을 착용했어요. 자, 이 제품 디자인 어떤가요, 여러분? 되게 유니크하고 핏감도 멋지죠? 저 마이크로 ripstop 경량 소재를 사용해서 은은한 광택감이 아주 매력적인 컬러 이펙트 푸퍼로 보신 것처럼 이런 식으로 가장 트렌디한 컬러 배색 디자인의 제품인데요. 덕분에 좀 레트로한 분위기가 잘 느껴지면서 갖출 것 다 갖춘 그런 더블유엠씨의 이번 신상 숏패딩이랍니다. 보시면 오버핏 실루엣의 적당히 크롭한 기장감으로 착용감과 활동성 모두 뛰어나면서 트렌드에 맞는 숏한 기장감이라 본인이 원하는 레이어드 스타일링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데요. 충전재 같은 경우는 덕 다운을 사용했고 팔 대 이 비율로 나왔습니다. 겉감과 안감은 둘 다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 부담이 없으며 보온성은 당연히 굉장히 따뜻하다고 할 수 있고 WMC 브랜드 제품답게 와이케이케이 two-way 지퍼가 사용됐고 전체적인 만듦새 부분이나 퀄리티 부분에서 상당히 만족스럽기 때문에 이런 컬러 배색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WMC 브랜드는 옷 자체를 정말 잘 만든다고 생각하고 이번 이십삼 에프더블유 후드티와 마찬가지로 이 숏패딩 역시 기대한 만큼 잘 나와서 뭐 저 믿고 구매하시면 절대 후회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트렌디한 디자인과 매력적인 컬러 배색, 또 스트리트 캐주얼 분위기 원하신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비전스트릿웨어 브랜드의 다운 숏 푸퍼입니다. 자, 이 제품은 비전스트릿웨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잘 아실 텐데 이 브랜드의 시그니처 숏패딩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유광 패딩을 자랑해서 은은하면서도 되게 시크한 그런 스트리트 코드를 찰떡인 제품입니다. 또 디보 덕 다운을 사용했는데 솜털 함량 팔십 퍼센트 이상, 필 파워는 육백이고요. 좀 이상적인 필 파워를 지니고 있고 덕분에 보시면 실루엣이 굉장히 좀 살아있는 그런 빵빵한 패딩이죠 여러분. 자체만으로 되게 street한 무드가 잘 느껴지지 않나요? 그리고 전면부에는 two-way hand pocket snap이 있으면서 이 손을 양 사이드로도 넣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고, 그 위로는 가벼운 물건을 또 수납할 수 있다는 게 또 마음에 들었습니다. two-way 지퍼가 가미되어서 본인 원하는 스타일링으로 활용하시면 되고, 밑단에 string도 있으니까 실루엣 조절 가능하겠죠 여러분. 그리고 이 제품은 개인적으로 좀 후드가 없었으면 좋았었는데 딱 제가 원하는 대로 후드도 없어가지고 더욱 멋스러운 디자인이 연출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전체적인 퀄리티와 만듦새에 대비해서 가격이 좀 저렴한 편으로 잘 나왔어요. 지금 무신사에서 이십만 원도 안 되는 그런 숏패딩이라 평소 내가 좀 시크하면서도 street 맛의 숏패딩을 찾고 있다, 또 은은하면서도 유행 상관없는 디자인을 원한다 할 때 이 제품 달리시면 분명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large 사이즈 착용하고 있는데 fit감 딱이죠 여러분. 일곱 번째는 dnsr 브랜드의 플라이트 Duck Down crop 패딩 점퍼입니다. 뭐 제가 가장 최근 컨텐츠에서도 이미 보여드렸던 숏패딩으로 뭐 요즘 트렌드에 가장 맞는 그런 숏패딩을 할 수 있는데요. 요즘 개인적으로 street 좋아하면 모를 수가 없는 dnsr 브랜드의 제품으로 되게 trendy한 crop 기장감으로 나왔고 덕분에 다리가 더 길어 보인 효과가 덤이랍니다. 보신 것처럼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좀 살아있으면서 디자인 자체는 이게 숏패딩이야 할 수 있지만 충전재가 duck down 칠 대 삼 비율로 그냥 숏패딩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좀 street하면서도 따뜻한 숏패딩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뭐 dnsr 브랜드가 잘하는 와이케이케이 two-way 지퍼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고요. 입체적인 포켓 디테일이 또 추가되어서 심심한 그런 디자인을 잘 잡아주고 있답니다. 확실히 dnsr 브랜드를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뭐 전체적으로 좀 하이엔드 감성이 잘 느껴지고요. 이십만 원대 가격으로 나왔지만 인기가 워낙 많아서 조만간 품절될 제품 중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만듦새 퀄리티 모두 양호하고 뭐 미니멀이나 street 어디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뭐 한번 영입하시면 절대 후회가 없을 제품이니까 뭐 dnsr 브랜드 제품은 그냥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죠 여러분. 이어서 여덟 번째 제품은 오프닝 프로젝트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다운 자켓입니다. 총 두 가지 컬러 중에서 저는 light gray 색상을 착용했어요. 점점 폼이 미쳐가는 이 오프닝 프로젝트의 이십삼 에프더블유 신상 숏패딩이고요. 저는 이번에 개인적으로 오프닝 프로젝트 브랜드의 숏패딩을 처음 입어봤는데 아 역시 기대한 만큼 너무나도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저 알디에스 인증 프리미엄 duck down 팔 대 이 비율을 사용해서 굉장히 따뜻함을 자랑하고 보신 것처럼 semi crop 기장에 과하지 않은 시크한 오버핏 실루엣으로 나와서 되게 trendy하지만 입문용으로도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시크한 오버핏 실루엣으로 잘 나왔습니다. 또 브랜드 로고가 가미된 two-way 지퍼가 잘 들어가 있고요. 기장이 애초에 좀 짧지만 밑단 string까지 또 추가적으로 적용되어서 원하는 실루엣으로 맞춰주시면 되겠고 fill power는 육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 이 제품 매력적이면서도 실용적인 방광 원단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보온성도 보온성이지만 fit감이 굉장히 멋지고 착용감 역시 아주 편하답니다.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정말 재밌던 부분이 있었는데 front 이중주머니 지퍼가 또 추가되었어요. 와, 이런 지퍼는 좀 오랜만에 보는데 되게 unique하면서도 아주 실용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 저는 많이 활용할 예정입니다. 또 전면과 후면에는 심볼 artwork가 적용되어서 오프닝 프로젝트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잘 담겨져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장이 비교적 짧게 나왔기 때문에 저처럼 layered styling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 브랜드의 숏패딩을 처음 접해봤는데 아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아주 높네요. 만족스러워요 진짜로. 아홉 번째 브랜드는 브라운브레스 브랜드의 태그 숏 다운 puffer입니다. 총 네 가지 컬러 중에서 저는 카키 색상을 착용했어요. 자, 이 제품은 제가 오늘 보여드릴 라인업 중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안정적인 그런 핏감을 자랑하는 숏패딩인데요. 기본적이지만 되게 매력적인 컬러감으로 나와서 캐주얼 숏패딩에 입문하고 싶다 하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 duck down은 무려 칠 대 삼 비율을 자랑하고 있답니다. 이 겉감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나일론 소재로 나와서 터치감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패딩과 마찬가지로 밑단에는 스트링이 적용되어서 본인이 원하는 실루엣으로 조절하시면 되겠고, 소매는 편안한 이 밴드로 바람의 유입을 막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좀 착용해보니까 착용감과 활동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아 이거는 누구나 좀 선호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실용적인 지퍼 안주머니와 비슬론 투의 오픈 지퍼까지, 전면에도 당연히 손을 포근하게 넣고 다닐 수 있는 주머니가 있고요. 저는 네 가지 컬러 중에서 개인적으로 또 선호하는 카키 색상을 착용했는데 이 카키 색상이 이런 식으로 코디하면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거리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컬러 조합이라서 기본적인 패딩이지만 유니크한 스타일링을 원한다 하시면 이 카키 컬러 진짜 굉장히 추천드릴게요. 확실히 브랜드 브라운브레스 제품답게 캐주얼 스트리트 무드로 그냥 찰떡이네요, 찰떡. 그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제품은 파밀레 브랜드의 Camouflage Cotton Destroyed Rib 엠에이 원 Flight 자켓입니다. 제품명이 그만큼 만족도도 굉장하답니다. 이 제품은 camouflage balloon 스터디움 항공 패딩 점퍼로 지금 날씨에 가장 필요한 엠에이 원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은데요. 여기 되게 유니크하면서도 남자들이라면 무조건 환장할 만한 camo 패턴, 약간 피티에스디 오긴 하죠 여러분. 또 원단은 본딩 처리와 내부 솜 패딩으로 벌룬 핏의 실루엣이 구현되었어요. 덕분에 보온성 역시 적당히 챙기면서 멋진 스타일까지 충분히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저처럼 목폴라와 같이 활용만 해주신다면 충분하고요. 물론 날씨가 굉장히 추운 날에는 당연히 비추천드리지만요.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넥과 소매단 및 밑단은 destroyed 된 시보리 배색으로 유니크함과 스트리트 맛을 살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 들어서 이 파밀레 브랜드의 제품들을 하나둘 여러분들에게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확실히 뭔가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그런 패턴과 디자인이라 이제부터 매 시즌마다 계속 지켜볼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지금같이 추워진 날에 갑자기 난 좀 찾고 싶다 하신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고 싶고 아주 멋스럽고 매력적인 아이템이니까 절대 실망 안 하실 겁니다. 와이키케이 투웨이 지퍼도 당연히 잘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고요.
자, 오늘 그래서 이렇게 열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패딩 말고도 이번 겨울에 보여드릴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